꿀팁 피하면 안 맞고 안 맞으면 살아요.
나가! 구독. 와. 와, 진짜 극혐이다. 매난민이라니 너무하네. <laughs> 매난민이라니. <laughs> 아니, 아까 나 아프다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.
기사단 진격하라!
아! 아!
어쩐 일이야?
아, 깜짝 놀래잖아.
누가 만드는 건 넌센스.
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 피카소 디렉터님 부탁드립니다. 로라 너무 갓겜인 것 같아요. 어떻게 게임을 그렇게 잘 만드실 수 있죠? 진짜 방향성 최고, 최고, 진짜 최고. 그러니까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하나가 되어요, 제발요. 안녕. 야, 이거 뭐야? 아니, 너 왜 내 앞으로 와? 어, 어떻게 실제로 다 받긴 받았네. 아! 어, A W A D W D S. 아! 오, 우물도 있어? 얘는 뭐 하는 애야? 얘는 사람을 해치나요? 뭐야? 와, 저게 뭐야? 아, 놀래. 목줄은? 목줄, 목줄 어떻게 만들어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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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끈? 끈 어떻게 만들어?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! 자이니! 안 돼! 안 돼! 자이니! 아! 칼, 칼 어딨어, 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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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왜 이렇게 빨라? 쟤 왜 이렇게 빨라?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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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 왜 이렇게 빨라 이 사람? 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자 드세요. <laughs> 죄송해요. 감자 드세요. 성공인가요? <laughs> 가다가 때렸는데. 그 펫 먹이 어디다 쓰는 줄 알아, 아세요? 그 펫 먹이 쓰면은 먹이 주면서 펫이랑 친해질 수 있어요. 펫이 친해지잖아? 그러면은 뭘 할 수 있느냐? 친밀도가 올라서 친밀도 만렙을 찍으면 뭘 할 수 있느냐? 내가 채팅창에서 치는 채팅을 펫이 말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그게 끝이에요. <laughs> 그게, 그게 끝이에요. 야, 나 어떡해. 너무 부끄러워. 내가 하는 게임이 너무 부끄러워. 내가 했던 게임을 설명하는데 왜 이렇게 부끄럽냐. 안녕. 아니, 의성어, 의태어가 왜 이렇게 많아? 아... 코가 간디. 간디, 간디. 나는 간디다. 나는 현자다. 나는 다 내려놨다. 할 수 있다. 코가 간디라방. 에이튜, 삥삥, 뀨뀨. 나는. 아, 저거를.
어, 웃어, 다시.
코가 간지러워. 에츄, 삥삥, 뀨뀨, 나는 귀요미. 에반데? 간다. 라떼 언니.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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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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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오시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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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시나. 제발. 무야호, 무야호. 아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아, 제발. 언니, 언니. 아. 어, 어, 제발, 제발. 어, 더 주나? 아! 뭐야, 뭐야, 뭐야? 아! 야, 이겼어! 언니! 언니! 보고 싶었어요! 언니 보고 싶었어! 아, 떴어! 와, 야, 라떼 떴다. 야, 나 죽어도 여한이 없다, 이제. 와. 벌써 끝났어? 어, 나 출혈 떴어! 헉, 전설 아니야? 헉, 야, 나 전설 출혈 떴어! 와, 뭐임? 헉, 성은이한테 자랑해야지. 성은아, 나 전설 출혈 룬 먹었어. <laughs> 와.
여보세요?
뭔데?
<laughs> 나, 어, 나 방금 모아케 잠깐 했는데 전설 출연론 떴어.
너 뭔데 자랑하는데? 그래서 너 뭔데?
너는? <laughs> 나 글쎄 몰라, 나 되게 뭔가 잘 뜬다, 승훈아. <laughs> 아이, 로스트아크 재밌지.
재밌어? <laughs>
근데 이거 많이 줬나? 전설이니까 좋은 거겠지?
어...
<laughs> 에이, 먹을 수 있을 거야.
딱히 저한테 필요한 룬 아니에요? 음.
아, 그래요? 아이, 그럼 괜찮네.
네.
그러면은 어떤 게 제일 필요하세요?
저는 풍, 풍요 룬이요.
아, 아, 아니, 저 풍요 전설이 없어가지고.
네.
붕이님은 영웅 말고 전설부터 드시겠죠? 그렇지 않을까?
그 말은 지금 제가 너가 아무리 노력해서 블루홀을 가도 풍요룬 안 나올 테니까 열심히 내실이나 다져갖고 일 킥 깨서 오르케스벨 먹어갖고 풍요룬 전설이나 처먹어라 이거 아닙니까? 네?
아,
전설부터 먹을게.
<laughs>
맞네! 맞네! 안 나올 거니까.
죄송해요. 아니, 그런, 진짜 그런 의미가 아니라.
아, 출연료 도감도작.
<laughs>
아이고, 일요일에 블루홀성 안 가야겠어. 예?
아니지, 아니, 블루송 가야지.
안 나올 건데 왜 가? 안 나올 건데.
아예, 아, 영웅도 있고 전설도 있고 두 개 있으면 좋지. 아이, 부디.
무슨 소리예요? 전설 먼저 먹으라면서요. 재밌어요?
아, 미안해. 아, 근데 진짜 그렇게까지 해야 먹을 수 있는지 몰랐어, 나는.